GS건설이 내달 경기 광명시 핵심 입지에 주택재개발 정비 사업을 거쳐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 철산역자이를 선보인다고 23일 밝혔다. 경기 광명시 철산동 광명 12R구역에 지하 7층 지상 29층 19개 동 규모로 조성되는 이 단지는 총 2045가구 중 전용 3,984 650가구를 일반 분양한다. 주력인 전용 59제곱미터 466가구를 비롯해 39제곱미터 8가구, 49제곱미터 118가구, 74제곱미터 46가구, 84제곱미터 12가구 등으로 구성된다. 교통교육자연환경을 모두 갖춘 입지가 강점이다. 지하철 7호선 철산역이 도보권에 있다. 안양철로 서부간선도로 오리로 등 주요 도로망이 인접해 서울과 수도권 전역으로 이동도 편리하다. 단지 바로 옆에는 광덕초가 자리하고 있다. 광명중고 등을 걸어서 통학할 수 있다. 철산역 학원가 이용도 용이해 학세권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다. 쾌적한 주거 환경도 돋보인다. 도덕산공원이 단지 앞에 있어 일부 가구에서 조망할 수 있다. 도덕산 야생화단지 출렁다리 인공폭포 등 자연 명소가 인접하다. 광덕산 근린공원, 광덕어린이공원, 안양천 산책로 등도 가까워 숲세권 입지를 자랑한다. 생활 편의시설도 풍부하게 갖췄다. 광명시청, 시민회관, 경찰서, 세무서 등 관공서와 성해병원, 광명시민운동장, 철산로데오 거리, 광명전통시장, 세이브존 등이 단지 주변에 밀집해 있다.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도 즐길 수 있다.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독서실, 공유 오피스, 문화강좌실 등 다양한 시설이 들어설 예정이다. 107동 24층에는 교보문고 북큐레이션, 북카페, OCSO 펜 커피 스테이션을 갖춘 휴게 문화공간, 클럽 클라우드도 조성된다. GS건설 관계자는 광명뉴타운이 2만 5천여 가구 규모의 미니 신도시급으로 완성되면 철산역자이는 광명을 대표하는 랜드마크 단지가 될 것이라고 했다. 견본주택은 광명시 철산 3동 474위 1일대에 마련된다. 입주는 2029년 상반기 예정이다.